부산 경남의 오경주 혼합 4등급 1800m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2번 바운티 헌터가 안쪽에서 빠른 출발 보이면서 선두권 공략해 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3번 그마니피와 5번 로즈블릿, 6번 히어로맨 세 마리가 빠르게 2위 그룹을 형성하고 선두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3번 그마니피와 안쪽에 2번 바운티 헌터 두 마리가 선두권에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그 외곽으로 5번 로즈블릿과 6번 히어로맨, 안쪽에는 4번 화랑의 챔피언과 1번 월드보이까지 선두그룹 두텁게 형성된 가운데 2코너를 선회해서 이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2번 바운티 헌터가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3번 그마니피가 2위, 안쪽으로 4번 화랑의 챔피언이 3위, 1번 월드보이가 4위, 6번 히어로맨은 5위입니다. 1위부터 5위까지 1마신차, 반마신차의 간격을 보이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났습니다. 중하위권에는 7번 원더풀 월드와 8번 용가리, 5번 로즈블릿, 그리고 가장 뒤쪽으로 9번 베스트 윈드가 뒤쫓으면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2번 바운티 헌터 아직까지는 순조롭게 1마신 앞선 상황 계속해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그마니피, 이제 4번 화랑의 챔피언이 2위로 올라서면서 2번, 4번, 3번, 1번 순으로 순위 전개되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2번 바운티 헌터의 선두, 바깥쪽 좁혀 나오는 4번 화랑의 챔피언입니다. 이홍락 기수, 4번 화랑의 챔피언이 안쪽 2번 바운티 헌터를 위협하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화랑의 챔피언과 안쪽에 2번 바운티 헌터 두 마리의 선두 싸움, 안쪽에 아직까지 반마신 정도 앞서 있는 2번 바운티 헌터입니다. 바깥쪽 4번 화랑의 챔피언, 한가운데는 1번 월드보이, 안쪽에는 9번 베스트윈드, 외곽에 7번 원더풀 월드까지 다시 힘을 내고 있는 2번 바운티 헌터와 바깥쪽 2위권 공략해 나오는 7번 원더풀 월드 추은경 기수입니다. 7번 원더풀 월드의 추입이 통했습니다. 7번 원더풀 월드와 안쪽에 2번 9번, 7번 2번 9번. 7번 원더풀 월드 추은경 기수, 오랜만에 외곽에서 날아오는 추입 전개로 역시 추은경이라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7번 2번 9번, 7번 원더풀 월드와 2번 바운티 헌터, 9번 베스트 윈드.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